천독 7일차 긍정확언 시작하겠습니다. 원하는 삶을 이룬 당신의 모습과 그 상황에 대해 감사하라. 2. 지금 현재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당신이 이미 가지고 있는 엄청나게 많은 것들에 대해 감사하라. 사실 이거는 원하는 삶을 이룬 당신의 모습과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라는 아직 시각화 훈련이 안 되었기 때문에 이 감사한 마음이 진짜 감사한 건지는 사실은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시작한 지 7일째 뿐이기 때문에. 그리고 근데 이 두 번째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하는 당신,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글을 읽으니까 아, 정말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데도 당연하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많구나, 그렇게 반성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긍정확언 7일차 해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긍정확언 시작합니다. 1. 아픈 곳 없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우리 가족. 2. 5년 안에 나와 내 남편 모두의 계좌에 합산된 금액은 50억이 찍힌다. 그래서 드디어 우리 남편과 우리 가족은 파이어족이 된다. 오늘도 긍정확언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